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 유딩이들, 유정입니다. 오늘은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마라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우리 존나 심하다. 너 친구 없냐?
그런 듯. <laughs>
근데 거기서 수박 나서 먹었어. 토마토 도남.
진짜?
토마토 내봐. 토마토 씨가 이만하잖아.
참외도 나.
참외 대박.
진짜야.
야, 그럼 딸기도 나냐?
딸기는 안 키워서 모르고 참외 썩은 거나 야 토마토 썩은 거 같은 거 만들어 놨다? 진짜 났어.
그냥 그 채로?
먹었다니까? 어.
난 콩나물 키워보고 싶어, 집에서.
아, 그거는 콩나물 너무 달잖아.
오케이.
우리 오늘 강한 맛? 저는 이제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 너 무슨 맛 먹을 건데?
아니, 중간 맛이지.
중간맛 쓰레기.
친구하지 말자.
니 엽떡 착한 맛 맞지?
와, 엽떡 한 칸만 먹으면 왜 먹냐?
그건 좀 오바임.
엽떡을 왜 먹냐 대체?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와, 키도 작은 게 뭐야?
너 치킨 빼.
미안, 미안, 미안.
숙제 남을게요.
야, 니 건두부 안 먹냐?
나 안 먹어.
와, 왜 사냐?
어, 숙주 터리번.
귀여워.
쭉 엄청 많이 넣어야 되는 거 알지?
이거 제일 작잖아. 이거 구워 먹었다?
새송이?
난 새송이가 너무 좋아.
아, 별로?
새우 별로 안 땡겨. 야, 너 버섯 얼마나 넣었냐?
나 팽이버섯?
뭐야. 넌 먹을 줄 모른다.
너 먹을 줄 모르네. 아침 나 맨날 먹어.
난 여기서 알바하면 진심일 수 있어.
나 진짜.
월급 그러면 못 살 것 같아.
니네 분모자 몇 개 샀어?
나 한 개.
나도 한 개 넣어야 돼. 옥수수는 짱 많이 넣어야 되는 거 알지?
아, 인정.
야, 나 청경채 넣어줘. 아니.
나 이거 두 개면 너무 많냐?
좀 많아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그럼 이거 나랑 같이 가자.
하나 더 가져. 한 세 개 더 가져가.
난 이거까지. 야, 나 소세지 비엔나 하나.
콩나물
난 건두부 싫어.
나 건두부 존맛. 아, 왜 이렇게 크지?
건두부 한 장만 넣어볼까?
네 개? 네 개?
존맛이냐?
그 식감이 좋아. 그 까끌까끌한 느낌?
짜!
맛있어.
없냐?
어.
우리는? 친구 아니?
아, 미안.
비즈니스. 마라탕 비즈니스. 나 좀 쓰러질 것 같아.
너 얼마나 왔냐? 너 6,000장 들었는데? 비슷하네.
야, 거기서 거기야.
야, 내가 보기에 쟤네는 약간 소식하고 우린 약간 대충. 너 얼마까지 나왔냐?
나 13,000원.
나도 13,000원.
야, 국물이야.
야, 조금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하나 더. 키 커야지, 은하. 아니야, 은하 키 커.
신은
니네 중당 몇 개 넣을까? 4개.
네 개.
국물 4개?
야.
난 긴 거 4개 넣을게.
소식할 땐 세 개. 야, 레알 대박.
근데 우리 오늘 좀 소식하는데?
그치? 야, 우리 그때랑 똑같이 나온 거야.
왜 그래? 우리 엄마가 낳아주신 소중한 얼굴인데 지금 우리 엄마가 비야?
아니야, 귀여워.
너 그 소중한 얼굴에 칼 댔잖아.
자연이야?
그렇지네.
야 얘들아, 나 자연이지? 나 자연이지?
자연이야.
자연이야, 자연.
누구냐 이거?
친구 없음 쟤. 친구 없음 쟤.
첫 번째 중간이야?
희선이 아니야? 아, 저희 감사합니다.
너 배경화면에.
아싸, 희선 마지막이다.
아, 어.
아, 너 지금 인성이 어떻게 된 거야? 니네 다 먹어? 와.
야. 빨리 마셔, 빨리 마셔.
못 먹어. 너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아, 그래, 먹으면 안 됨.
사진 찍어야 돼.
소리야, 먹을 건데. 희선아 그냥 먹어. 희선아 그냥 먹어.
탈퇴하고서 60일이 지나야 된다는 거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젓가락 없어.
그럼 어떻게 기다려?
저기 자리 났는데.
얘들아, 빡치는데? 정희선 옆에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. 지금 빡쳤어. 나 옆에서 오독오독 오독 오독.
맛있겠다.
맛있으세요?
왜?
저 대신 먹어주세요.
뭐 올려줄까?
중국 당면 하나랑.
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아, 그러면 건두부 넣었네. 그러면 소고기 하나 넣어. 그리고
나 진짜 내 정신 줄?
네, 좋아요. 그리고 국물 살짝 담궈서 한 입 쏙.
다 닮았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얼굴형도 똑같아.
맛있으세요?
우리 집이 학원이 엄마인 것 같아.
어.
부러우십니다.
아, 먹고 싶다. 빨리.
야, 이거
헉, 맛있겠다.
봐봐. 그렇다니까?
야, 근데 내게 확실히 빨갛긴 하다.
엄청 빨개.
진짜?
저는 강한 맛을 시켰고 다른 친구들은 중간 맛을 시켰어.
정수아, 니
얘가 빨간 거임. 먹어봐, 겁나.
매울 것 같아.
바꿔달라고 개 매울 것 같아.
괜찮아?
맵긴 한데 막 그렇게 막 엽떡.
야, 냄새가 더 매워. 코가 아파.
얘들아, 먹어볼게.
나 초딩 때 아침 맨날 먹었는데.
시간이 없어. 아, 초딩 때 먹었지. 나 초딩 때 맨날 찍었어.
근데 그 이후로 그런 거야? 중학교 때부터 안 먹으니까 이게
야, 정희선이 이거 쓰대.
매워서 쓴 게 없어.
아, 옥수수면 진짜 맛있어.
야, 근데 진짜 매워.
안 매워.
아, 여기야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중국 당면 하나 올리고 청경채 하나 올리고.
맵긴 한데.
은혜 이거 잘라줘.
소시를 왜 잘라?
그러니까.
아니야, 반 잘라야 돼. 국룰이야. 해서.
사촌이 없는데? 진짜? 있거든? 있어.
와.
아, 너무 맛있어. 아, 청경채 더 넣을걸.
나도 좀 후회 중이야.
이게 먹다 보면 부족하다니까?
아, 싫어.
이렇게 소고기를 하나 올려서.
와, 아무랑도 안 사귀었으면 좋겠어. 김미수가 마라탕집 하면 망할 듯.
응. 말아먹을 듯.
맨날 먹었어.
인정.
여기가 다른 마라탕집보다 좋은 게 뭐냐면 소고기가 맛있어.
아, 인정. 어.
신서연이 분모자 좋아하지 않냐?
아, 매워.
차돌이잖아.
안 좋아해.
서연이
아, 신랑 분모자 좋아해.
분모자 좋아해. 넌 서연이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.
그니까 왜 소연이에 대해서 아는 척해?
셀리 분모자 좋아해?
약간 분모자 딱 만들었는데?
응.
그냥 배불러서 그런 거라니까.
이거 너무 더 커.
너 중간 맛이냐? 아유, 냄새 난다.
중간 맛 최고임.
근데 진짜 사이코 같아.
사이코 사이코.
부를 줄 알았어. 최근 가사를 모른다.
서로 좋아 죽는 바보.
너. <laughs> 너.
원숭이 닮았다는 줄?
오! 야, 그거 뭔지 알지? 유튜브에 이거 불닭 소스에 절여가지고 먹는 거.
이거 목소리 좋지 않냐?
김민수. 난 고양이 무서워. 아, 무섭다.
아, 최유정 같은 고양이 있으면은 못 키울 것 같지 않냐?
강아지도 다 먹어.
어.
맨날 집 나갈 듯?
인정.
얘들아, 왕이 넘어지면 킹콩.
응? 근데 진짜 사이코 같아.
우리 집도 배달되면 좋겠다 마라싱.
음.
맨날 시켜 먹어 진짜로. 야, 근데 최유정은 도대체 국물이 어디 감?
내가 다 먹었어. 나 국물 진짜 많이 먹어.
그러니까 진짜.
맛있어.
최유정 영상 찍는 거 오랜만에 본다. 말투 왜 그래?
아, 소고기 너무 맛있어.
최유정이 살을 못 빼는 이유.
마라탕 제육볶음?
눈물 나와. 김치찌개.
아니야.
아니야?
된장찌개.
떡볶이잖아.
아.
나는 알고 있었어. 일부러 말 안 한 거야.
반성해.
음. 아, 하고 있어.
반성해.
알겠어.
거의 속으로 무릎 꿇었지.
어, 진짜.
난 약간 그냥 살려고 먹는 거임. 먹는 거에 재미가 없어. 나 옛날에는 뭐지?
먹기 위해 사는 거야.
오.
때에 맞춰서 밥 먹는 게 스트레스였어.
나는 아침에 대체 이게 무슨 메뉴일까 생각이 나고 점심엔 또 뭐 먹을까 생각이 나고. 왜 너무 신나지 않냐?
뭐 먹지? 배민 존나 먹어.
그러다가 이제 스케일 커지면 떡볶이에 치킨 시키는 거임.
뭐? 사람이냐? 너무 귀엽더라.
저 근데 진짜 귀여워.
응.
야, 마라탕에 밥 말아 먹어본 사람.
맛있어.
반띵?
오늘은 이걸 충분하면 안 돼.
인정. 혼자 뭐함?
나 왜 배가 안 부르냐?
응, 안 돼. 너 늦었어.
내가 두 번째 파즈 갔다 올게. 은하, 넌 최고야. 역시 너무 행복해. <laughs> 역시.
나 두 번째로 나 받을 건데?
와, 은하 먹을 것 같아.
갖다 줄 거야? 진짜? 난 김희수 나오는 장면이 제일 재밌다.
어쩔, 남술.
나?
야, 너 왜 내가 좋아? 인성이. 있어야지. 아, 리사 이거 또 돌려줘.
아, 부담스러워, 콧물 나와.
어려이. 야, 뭔 소리야, 나. 근데 우리 반 약간 반장, 부반장 다 유행 안 했어.
아, 근데 솔직히 내가 반장 아니었으면 작년 그 반 형성 안 됐다. 인정? 분위기.
그렇지.
응.
나 봄이었어, 막.
근데 나는 약간 최유정이 반장일 때로 돌아가고 싶어. 근데 최유정 진짜 음치다? 난 저렇게 음치를 처음 봤잖아.
서로 좋아 죽는 바보.
청소년 영상 진짜 올릴 거야?
구독자분들이 올려달라는.
뭘 지금 무슨 춤? 너 춤췄니?
아니, 춤춰달래. 그래서 춤춰보려고.
미친 거 아니야? 아, 근데 강한맛 먹을만한데?
맛있잖아. 제 완마함.
다 먹었네?
완마하셨네요.
다 먹었어. 이거 아니야? 여기 건더기 있어?
친구 없냐?
없어?
친구 없니?
근데 걔도 알고 같지 않냐?
아, 초점 맞춰지는 게 아, 뭔 소리야. 야, 진짜.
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모를걸?
얘들아, 젓가락질이 안 돼.
정말 더럽다, 근데. 이렇게 근데 야, 이 정도면 진짜 에바지 않냐?
아니, 유정아, 여기 숟가락이 있잖아. 이걸로 이렇게 퍼.
근데 크게 왜 좋은 거임?
오늘 아.
머리 아파.
완 맛있지. 잘 먹었습니다.
야, 너도 뿌린다.
내 몸에 왜 뿌려?
소독이야, 소독.
어, 알았어. 손 줘.
아, 이거 몸에 뿌리는 거야.
응? 그거 몸에 뿌리는 거 아니야? 손세정제라고 써있는.
아니야, 이거. 어?
어? 야!
애들이 근데 몸에 뿌렸는데?
야! 손세정제인데?
아, 이거 아무튼 소독 되는 거야.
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너네 진짜 이거 안 했어?
어, 나 그거 처음 함.
피카츄, 돈, 가스.
오, 쉣.
이렇게 오늘 마라탕을 먹었는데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.
안녕.